다 함께 찬송가 311장, 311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311장입니다. 내 몸을 위하여 몸 버려 비어 내 죄를 속하여 살기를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이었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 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죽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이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이냐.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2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신명기 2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1절에서 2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사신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아멘.
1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했습니다. 즉 생식 능력을 상실한 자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생식 능력을 상실한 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으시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생식 능력을 상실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축복이자 명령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명령조차 이룰 수 없는 불구자에 대해서는 그가 비록 이스라엘에 속한 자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심으로 진정한 당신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와 같은 규례는 문자적인 의미처럼 신체적인 장애를 가진 자들을 차별하기 위해서 주어진 규례가 아닙니다. 이것은 보다 깊은 영적인 교훈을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행할 수 없는, 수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행할 수 없는 영적 불구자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신체적인 의미에서의 불구자라기보다는 정말로 영적인 불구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할 수 없는 영적 장애인들은 마치 생식 능력을 상실하여서 가장 기본적인 명령을 행할 수 없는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듣고 보았다 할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없는 영적 불구자들은, 그 영적 불구자라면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가 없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도 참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행할 수 없는 영적 불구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평론하고 지적하기는 하면서도 실제로 내 자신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아무리 많은 어려움이 따르고 또 희생 요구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주저함이 없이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흠없고 티없는 자로 인정받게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2절을 보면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사생자란 정상적인 결혼관계에서 태어나지 않은 자를 가리키는 말로서 간음이나 근친상간으로 태어난 자 혹은 창기에게서 얻은 자식 등 여호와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금하신 사악한 범죄로 인하여 태어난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사악한 범죄로 인하여 태어난 자들을 당신의 거룩한 백성 중에 포함시키지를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의 백성들의 사악한 범죄 행위를 용납하지 않으시며 또 그로 인하여 맺어진 열매를 거룩하게 여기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결코 불의한 방법으로 얻어진 결과를 거룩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오직 거룩하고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 얻어진 결과만을 거룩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무엇인가 거룩한 것이라고 말하려면 그것을 얻고 성취하는 그 과정까지도 거룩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에 그것을 얻는 과정이 혹은 성취하는 과정이 불의하다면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얻어지거나 성취된 결과도 결코 거룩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둑질을 통해서 얻어진 재물이 어떻게 거룩한 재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또 거짓과 기만을 통해서 성취된 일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억압과 악행을 통해서 얻어진 재물을 예물로 하나님 삼아서 하나님께 드릴 때에 그 예물을 헛된 예물이요, 헛된 제물이요, 가증 여기는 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자기 임의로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를 망령된 행위로 간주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너무나도 많은 성도들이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제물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고 하나님의 일을 한답시고 갖은 불의한 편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드려진 예물과 이렇게 성취한 일은 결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예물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단지 인간의 사악한 욕심이 낳은 사생아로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쓰레기처럼 더럽고 무가치하게 취급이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열매를 맺는 방법과 과정에서도 거룩해져야만 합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일을 성취하기를 원한다면, 또 하나님께 거룩한 예물을 많이 드리기를 원한다면 그 일을 이루는 그리고 그 예물을 모으는 방법과 과정에 있어서도 철저하게 정의롭고 거룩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취한 일과 우리가 드린 예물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이 될 수 있을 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넘치는 칭찬과 상급을 받는 이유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거룩하고 복된 날 하나님께 날마다 그렇게 드리는 날로 드리며 주일만이 아니라 매일과 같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기를 원하는 것은 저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영적 장애인들이 우리가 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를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반드시 행하는 자들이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결코 불의한 방법으로 얻어진 결과를 거룩한 것이다 생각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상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얻은 모든 것들이 거룩한 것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그 열매를 맺는 방법과 과정에서도 거룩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삶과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칭찬과 상표를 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특별히 구별하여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주셨사오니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가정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살아가며 귀한 자녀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지만 우리 가정들 가운데 혹이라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들 가운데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는 가정들도 혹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가정들이 온전한 믿음의 가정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가정들의 모든 상황을 살펴주시고 우리 가정들을 이끌어 주시고 세상의 수많은 풍파와 악한 영들의 위협에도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는 가정들이 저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지금은 연약함이 있지만 그 연약함이 이들의 삶의 종착지가 아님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깨끗이 치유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께 충성되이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속히 치료하여 주시되 완벽한 치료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시험에 든 자들이 있습니다. 나태해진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리 떨어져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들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뜨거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깊이 경험하는 가운데에 결코 떠날 수 없는, 갈라설 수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는 귀한 영혼들로 다시금 세워 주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에 이 교회가 지내왔던 그 과정들보다는 지금과 앞으로의 모든 사역과 교회의 모든 일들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그 길을 기대하면서 더욱더 기도하고 열심을 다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상황과 형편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거나 아버지 하나님께 수많은 사역들을 제한하거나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순종치 못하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 가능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깨달아 충성, 오직 충성만이 저희들 가운데에 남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이 교회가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산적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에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좋은 모습대로 응답되어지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복음에 불타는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 지역과 민족을 복음화하는 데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소홀히 하였던 전도사역을 우리 교회가, 우리 각 개인이 더욱더 열심히 충성되이 감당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신자들, 개신자들, 장기 결석자들이 몰려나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들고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